등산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활동입니다. 푸른 산을 오르면서 흙냄새를 맡는다는 거 굉장히 즐겁죠. 하지만 초여름이 되면 이 산을 오르시면서 좀 썩은 내 맡으신 분 계실 겁니다. 오늘 기자가 한다에서는 이 썩은 내의 원인을 확인해보고 또 그 원인 제거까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군포 수리산 등산로입니다. 이 등산로를 걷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들에 갈색 끈끈이 같은 거를 잔뜩 둘러놨더라고요. 이게 뭔지부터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일단 등산로로 따라서 좀 걸어 보겠습니다. 네, 등산로 이렇게 걸어서 올라오다보니까 앞에 작업하시는 분이 계셔서요. 무슨 작업 하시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제 올라오다보니까 이렇게 좀 막 썩은 내가 나더라고요. 이게 무슨 냄새예요?
아, 저희가 끈끈이 트랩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 대벌 같은 병 해충들이 붙어가지고 썩는 냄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게 막 벌레 썩는 냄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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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나무들 이렇게 붙여놓은 것들에 이렇게 벌레들이 붙는 거잖아요.
예.
그게 붙여놓은 게 그럼 이거인가요?
예, 예, 끈끈이 트랩인데요. 아, 벌레들이 좋아하는 색깔이고요. 여기 또 유인하는 냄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아, 냄새. 이 냄새, 냄새가 올라오면서 냄새 맡아봤는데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아, 사람한테는 나지 않지만 뭐 해충들한테는 좋은 냄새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 요걸 이제 감는 작업으로 이제 벌레들을 잡는 거네요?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이날 제가 할 일이 바로 이 끈끈이 트랩 설치 작업이었습니다.
거는 그거 나가고
작업을 돕기 전에 옷 사이에 벌레나 나뭇잎이 들어올 수 있어서 작업복을 꼭 입어야 한다고 하네요.
아, 올라오니까 너무 더워요. 오늘 진짜 덥더라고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더운 날에 작업하면 너무 힘든데.
예.
일, 일단 여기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일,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나요, 제가?
예, 예. 지금 저, 저와 같이 작업을 할 건데요.
네.
예, 나무를 트- 트랩을 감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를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우선 잡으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이걸 당겨서 그 나무에 감을 겁니다. 예, 이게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를 주시면 되고요.
어, 네.
다시 잡아서 저를 또 주시면 됩니다. 예.
얼만큼 잡아야 돼요, 여기는? 얼만큼 돌려야 되는 거예요?
아, 예, 한 50에서 60cm 정도 감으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작업이 끝난 겁니다. 하나 감는데, 예.
아.
이렇게 해서 나무를 감고 있습니다.
그 다른 나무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이쪽에 그러면 또 나무를 한번 더 해보죠.
아, 뭐 막 생각보다 막 엄청 어렵거나 하진 않네요, 여기.
어렵거나 하진 않은데, 어, 지역에 따라서 비탈길에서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어렵습니다.
오늘은 몇 그루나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100그루 이상, 예, 예.
100그루요? 알겠습니다. 100그루 한번 하러 가시죠, 그러면은.
예, 예.
나무 100그루의 끈끈이 트랩 감기 호기롭게 나섰습니다. 여기저기 산 비탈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었는데요. 몇 그루 하지도 않았는데 힘이 붙입니다.
물 드시고 하세요.
저기 물 좀 먹고 가시죠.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진짜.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작업자가 몇 분이에요, 지금 여기?
아, 우리가 다섯 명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명이요?
예, 예.
아무도 안 보이시는데 이상한데?
예.
<laughs> 어디 가신 거지, 대체?
다른 작업장에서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어디서 오셨길래 이렇게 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 저는 군포시청 담당 공무원입니다.
아, 담당 공무원이시구나. 아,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이거 작업하다 보니까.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저기 가시죠, 그러면.
알겠습니다.
작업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네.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하시죠. 이게 뭐 올라오시면서 보셨겠지만 등산로 주변에 있는 나무에만 이 끈끈이 트랩들을 감았더라고요. 그게 좀 이유가 있나요, 그게?
네네. 아, 저희가 수리산 모든 나무에 방제 작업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니까 등산객들이 주로 다니는 길 위주로 끈끈이 롤트랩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끈끈이는 사실 저는 뭐 많이는 보지 못했는데 생각을 하기에는 이 소독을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소독은 안 하나요?
아, 저희가 예전에는 약을 좀 많이 뿌렸었는데 요새는 환경보호 차원에서 끈끈이 롤트랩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 효과가 있으니까 그럴 텐데 대벌레들이나 뭐 이런 해충들이 좀 이렇게 막, 막 많이 생기는 그런 이유가 있나요?
아, 해충들이 겨울이 되면 추위에 다 죽는데 최근 겨울 기온이 높아지면서 알들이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그대로 부화를 하면서 해충들이 생겨나게 되었어요.
기온이 올라가면 대벌레나 해충들이 이렇게 살아남아서 나무를 오른다는 겁니다. 잠깐 쉬는 동안 다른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 미리 설치돼 있는 끈끈이 트랩을 해체하는 작업입니다.
떼려고 보니까 여기 대벌레가 엄청 큰 게 붙어 있네요, 여기. 아까 그거보다는 훨씬 큰 게. 얘들이 딱 붙어가지고 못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떼가지고 버려보겠습니다.
방제 작업을 통해 최대한 피해를 줄이고 있지만 갑자기 발생하는 돌발 해충 피해는 매년 종류를 달리하며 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온도가 높아지고 점점 짧아지면서 그 피해가 늘어나는데요. 기상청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겨울은 지난 2010년 이전보다 7일 줄어든 데다 연평균 기온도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충 방제 작업 같이 해봤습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겨울 기온이 상승하면 이런 벌레들의 습격은 인간의 힘으로 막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우리가 탄소 중립을 지지해야 될 이유 중 하나겠죠. 지금까지 기자가 한다의 백창현이었습니다.